사람 많이 모였는데 오늘은 어떤 날인가요?
네.
네.
오늘은 그 응원 투어 날이에요. 모텔 응원 투어를 왔는데요. 보통은요, 응원 투어가 한 10분 정도 모이시거든요. 오늘은 무려 30명이 모이셨어요. 1기, 2기, 3기, 4기, 5기까지 통틀어서 지금 30분이 모이신 거예요. 인원이 많은 관계로 조를 만들어서 한 조씩 응원 투어, 모텔을 한번 견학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모여봤습니다.
따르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 좀 든든하시겠어요?
아유, 그럼요. 엄청 든든하죠. 근데 든든한데요. 약간 책임감도 좀 막중합니다.
실제로 뭐 고시원이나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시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고시원 원장님이 한 반 정도 계시고요. 지금 모텔 인수하신 분들이 5명에서 6명 정도 보이고요. 계속 물건 찾아서 저한테 이제 메시지 주신 분들도 한 3, 4분 보입니다.
한 3분의 2 정도는.
네, 그렇네요.
네.
이미 만족할 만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계시는 분들이 한 3분의 2 정도 또 모이셨고, 나머지 분들은 또 앞으로 더욱 만족할 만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실 분들 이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수강생분들에 대한 좀 자부심이 있나요?
그럼요. 강의가 끝나고 나면 열정이 사그라들게 돼요. 고시원을 하려고 했던 투자금이 있더라도 이제 그럼 이거 그냥 다른 거 해볼까? 라고 이제 열정이 사그라들 수도 있지만 제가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계속 boost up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꼭 만들 수밖에 없는, 저와 함께 한다면 만들 수밖에 없는 로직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나쌤 수강생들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제 자랑 먼저 하면 안 될까요? <laughs> 1기분 같은 경우에는요, 저와 같이 고시원을 1호기, 2호기, 3호기 늘려가시는 원장님도 계시고요. 이미 숙박업 건물주가 되신 분도 계세요. 이게 비단 2, 3년 안에 다 이루어진 일들인 거예요. 저를 만나기 전에는 꿈꾸지 못했던 일들을 현실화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한 뿌듯함을 느낍니다.
그 1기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은 또 부산에 건물까지 하나 또 소개시켜서
네. 네. 한 분이 아닙니다. 두 분입니다.
아, 진짜요?
이미 숙박업 건물주가 되신 분이 벌써 두 분이나 계세요. 뿌듯할 만하죠.
네.
그래서 만족할 만한 현금 흐름, 그리고 내 자산까지 증식하시는 모습을 보고 굉장한 뿌듯함을 또 느끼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나쌤 수업 3기를 수강한 옌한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하고 있는 게 어떻게 되세요?
지금은 제가 물건을 찾고 있고요. 수업을 들으면서 고시원을 매수하였고 매수한 고시원에 만족은 있었지만 제가 원하는 어떤 한 포인트가 부적절해서 매도를 빨리 하였어요. 몇 개월간 매수, 매도 한 사이클을 돌았고 이제 조금 눈이 생겨서 조금 더 큰 권리금에 큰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다른 물건을 찾고 있습니다.
Exit 하시면서 좀 괜찮으셨나요?
사실 이제 수업을 들을 땐 이제 저 같은 초짜는 다 그러시겠지만 되게 황금빛 미래를 꿈꿨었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저희가 바라는 거는 일정 수익이 꼬박꼬박 나오는 안정된 그런 생활이었겠죠. 그것은 만족이 되나 이제 저 같은 초짜분들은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단톡방도 있고 선생님이 리딩을 끝까지 같이 해주시거든요. 그런 커뮤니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운영하면서 힘들었던 것을 실시간으로 동기들이 같이 해결을 해주세요. 이제 거기에서 저희가 포기하지 않고 비교적 깔끔하게 한 사이클을 돌았습니다. <laughs>
리나쌤 강의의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훨씬 유명한 수업도 많고 인원수가 더 많은 수업도 많으시잖아요. 저도 이제 검색을 해봤겠죠. 근데 이제 거기는 약간 제가 느꼈을 때는 좀 밀도가 좀 이렇게 느슨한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쌤이 좀 많이 가깝게 자주 다가와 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몇백 명 수강생 중에 제가 한낱 그냥 한 명일 뿐인데 다이렉트로 질문을 드렸을 때도 실질적인 노하우를 많이 주시고 다급한 상황에서 동기들이 항상 주변에 포진돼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죠. 그게 사실은 제가 느꼈을 때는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laughs>
리나쌤한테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항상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성심성의껏 답해 주셔서 제가 빨리 한 사이클을 돌 수 있었거든요. 네, 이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어치이기 때문에 앞으로 먼 미래까지 충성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2기 소령낭자입니다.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직장 다니면서 지금 고시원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정이 지금 어떤 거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제가 운 좋게 권리금이 거의 없는 매물을 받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계약을 했고요. 잔금을 다음 주에 할 예정입니다. <laughs>
강의를 들어볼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글쎄요. 진짜 여러 가지 뭐 강의도 좀 있다라고 저는 알고는 있는데 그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되는 여러 가지 실질적인 어떤 솔루션을 주시는 수업이고요. 무엇보다 선생님뿐만 아니라 선생님 주위에 많은 원장님들이 또 그 네트워크 하나가 자체가 되게 너무나 다른 거하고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리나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선생님이 항상 정말 세심하게 수강생들 다 관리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아, 근데 돈은 왜 세신 거예요?
저희가 응원 투어를 하면은요, 1인당 3만 원씩 오시는 분들, 게스트분들한테 돈을 받거든요. 또 호스트분들은 어쨌든 이 업장을 이제 공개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고시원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명목으로 해서 10만 원씩 응원의 선물 대신 현찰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선물보다는 현찰이 낫잖아요. 그래서 현금으로.
현금 흐름이니까 또.
그렇죠.
네.
현금 흐름이니까 현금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10만 원씩 드리는데요. 오늘은 2배 이상의 인원이 오셨기 때문에 저희가 2배로 챙겨드렸어요.
근데 20만 원을 두 두 뭉치로 나누셨는데 20만 원 건가요?
네. 아, 네. 이건 좀 비밀인데 아직 모르실 거예요. 늘 이제 인원이 모집이 되면 톡방을 만들어 주시고 톡방 안에서 돈을 걷어주시는 총무님이 계세요. 그분한테 늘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같이 고마움의 현금 흐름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스태프분도 1기 수강생분이시죠?
네, 일기 수강생분이에요. 현재 이제 본업도 있고요. 이제 부업도 있으시고 고시원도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건물을 또 하나 사서 재밌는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나쌤 만나기 전에는 없었던 거죠, 다?
그렇죠. 현금 흐름이라는 것도 이제 처음이셨고 고시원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이셨어요. 워낙 잘하실 분이셨고 그리고 이분은 이제 부부가 같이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시너지는 정말 2배, 3배까지도 느껴졌습니다. 만실도 금방 채우셨어요.
다 현금 흐름을 만드셔서 그런지 다 이렇게 여유로워 보이시네요.
네.
<laughs>
우리가 월 들어오는 월급, 현금 흐름에 추가적인 100만 원 혹은 200만 원만 생겨도 굉장히 해피합니다. 그런데 그 이상의 현금 흐름을 창출했을 때는요, 사소한 고민들이 다 그냥 해지가 됩니다. 밤에 퇴근할 때 들어오는 현금 흐름, 통장에 찍히는 금액을 보면은요, 이 정도 현금 흐름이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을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고 긍정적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평소에 2배씩 넣었거든요. 네, 왜 2개일까요? 우선 오늘 열심히 투어를 맡아주실 우리 모텔 사장님한테 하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14차까지 열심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번을 기회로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절대 그 저기 사전에 연출된 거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룸 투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조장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나, 끝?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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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